얼마 전 게임업계 전체를 뒤흔들어 놓은 엄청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기로 결정. 마소가 무려 육백팔십칠억 달러, 한화로 약 팔십이조 원 정도나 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사용해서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겠다고 한 것이죠. 해당 액수는 기업 쇼핑으로 유명한 마이크로소프트 역사상 가장 큰 스케일인 것은 물론이고 게임업계 전체의 역사에서도 최대 크기일 정도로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바로 얼마 전인 이천이십이년 일월 십일 문명 시리즈와 지티에이 시리즈로 유명한 테이크투 인터랙티브가 모바일 게임 기업 징가를 백이십칠억 달러에 인수하면서 게임업계 역사상 가장 큰 인수 금액이라는 기록을 세웠었는데, 그로부터 불과 일주일 정도밖에 안 지난 시기에 마소가 다섯 배 이상 더 큰 금액을 선보이며 게임업계 최고가 인수합병 기록을 갱신해버렸어요. 역시 마소가 돈이 참 많긴 많나봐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돈 많은 거야 뭐 빌 게이츠 아저씨가 대표로 있던 시절부터 유명한 얘기였으니까 그렇게 놀랄만한 일은 아닌데, 그 많은 돈으로 왜 많고 많은 게임 기업들 중에서 왜 하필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콕 집어서 인수한 것일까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팔십이조 원짜리 인수가 마이크로소프트와 액티비전 블리자드에게 각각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게임업계 전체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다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바로 살펴보도록 하죠. 자, 마이크로소프트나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같은 나무에 대해서 자세하게 생각해보기 위해서는 우선 구독경제와 게임업계라는 숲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십오 년 전인 이천칠 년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는 넷플릭스가 성공적인 구독형 서비스 모델을 선보이며 대박을 쳤죠. 그 이후 세상은 대구독경제 시대를 맞이하였습니다. 영화나 드라마 같은 영상 컨텐츠는 물론이고 음악, 쇼핑, 자동차, 소모품 등등 정말 온갖 분야에서 구독형 서비스 모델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죠. 게임업계 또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나우, 구글의 스테디아, 아마존의 루나까지 게임 산업에 발을 담그고 있는 대형 기업들은 소비자들이 게임을 구입해서 완전하게 소유하는 방식이 아니라 매달 일정한 구독료만 지불한다면 언제든지 경험할 수 있는 방식을 선보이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 거대한 게임 구독 경쟁에서 가장 앞서가는 기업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서비스를 시작한 마소의 구독형 게임 제공 서비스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을 기준으로 전세계에 이천오백만 명이나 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죠. 이는 다른 구독형 게임 서비스의 구독자 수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입니다. 그런데 이 이천오백만 명이라는 구독자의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이천오백만 명의 이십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칠백만 명의 구독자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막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구독하기 시작한 신규 소비자라는 것이죠. 마소는 어떻게 고작 일 년 만에 게임패스 이용자 수를 칠백만 명이나 늘릴 수 있었는가? 이에 대해 비즈니스 인사이더의 게임 전문 선임 기자 벤 길버트란 아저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의 폭발적인 성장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제니맥스를 인수하며 다양한 게임 프랜차이즈들을 가져왔기 때문이다.
폴아웃, 울펜슈타인, 디스아너드, 둠, 프레이 등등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다양한 유명 게임 아이피들이 추가되며 마소가 구독형 게임 서비스에 선두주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다양한 게임들을 자신들의 서비스에 추가해 나가며 게임패스 떡상을 경험한 마소가 이번에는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였고 콜 오브 듀티, 워크래프트, 오버워치, 디아블로 등등 수많은 팬들을 보유한 게임 프랜차이즈들을 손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구독형 서비스 일 등 자리를 지키고 있던 마소의 성벽은 더욱더 단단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액티비전 블리자드에는 콜옵이나 와우처럼 코어 게이머들을 위한 아이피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세계에서 다운로드 수가 여덟 번째로 많은 모바일 게임 캔디 크러쉬 사가를 보유하고 있는 킹 또한 액블 소속의 기업이죠. 마이크로소프트에게 있어서 모바일과 관련된 분야는 굉장히 특별하면서도 아픈 부분입니다. 마소가 초거대 아이티 기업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전부터 모바일 분야에서만큼은 제대로 힘도 못쓰고 탈탈 털려왔기 때문이죠. 이천 년대 중반 마소는 자신들의 영원한 라이벌인 애플의 아이팟에 대항하기 위해 큰맘 먹고 준이라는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준은 아이팟에게 밀려 전혀 상대가 되지 못했고 결국 역사 너머로 사라지며 조롱거리까지 되어버렸죠. 그로부터 얼마 후 애플은 오늘날 인류의 문화를 통째로 바꾸어 놓은 혁신적인 스마트폰을 선보이며 시장을 장악해 나갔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마소는
모바일 운영체제에서라도 어떻게 뭐 좀 해보자
라고 생각하여 윈도우 모바일이라는 운영체제를 선보였지만 애플의 아이오에스와 구글의 안드로이드에게 영혼까지 탈탈 털리며 결국 윈도우 모바일의 서비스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죠. 빌 게이츠 아저씨 역시
제가 마소에서 일하는 동안 저지른 최대의 실수는 안드로이드 등장을 허용시키고 모바일 사업에서 패배한 것입니다
라고 말했을 정도이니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기업에게 있어서 모바일과 관련된 분야가 얼마나 뼈아픈 기억인지 대충 감들이 오실 거예요. 이러한 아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인수는 마소가 다시 한번 모바일 산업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의 발판을 제공해줄 것이라 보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번에는 하드웨어나 모바일 운영체제 같은 분야가 아니라 모바일 게이밍이라는 분야를 통해서 말이죠.
마이크로소프트는 게임에 올인하는 기업입니다.
마소의 현 씨이오인 사티아 나델라 아저씨가 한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신들이 게임 산업의 진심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어필하고 있는 만큼 이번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인수를 통해 모바일, 콘솔, 피씨, 온라인 게임 등등 본격적으로 게임과 관련된 모든 분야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초대형 종합 게임 기업으로 거듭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마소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생각해보았으니 이번에는 액티비전 블리자드 쪽을 살펴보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결코 작은 기업이 아닙니다. 얘네들의 원래 시가총액이 육십조가 살짝 넘어가는 정도였는데 이는 이에이와 테이크투 인터랙티브보다도 더 큰 사이즈예요. 한마디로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굳이 어디에 소속될 필요가 없는 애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산하에 들어가는 것을 선택했다는 건데요. 이 친구들은 도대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마소와 손을 잡은 걸까요? 뉴욕타임즈의 테크 칼럼니스트 패트릭 오스틴이란 아저씨는 액블이 마소 산하로 들어가며 얻게 되는 거대한 이점을 두 가지로 요약해냈습니다. 안정적인 자금의 확보와 브랜드 이미지의 개선이죠. 작은 부분이야 뭐 굳이 길게 얘기 안 해도 다들 아실 겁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아무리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회사의 덩치가 큰 것이랑 사용 가능한 현찰을 많이 들고 있는 거랑은 또 아예 다른 얘기죠. 아마 이 지구상에 마소보다 현금수를 더 잘 사용하는 기업이 몇 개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브랜드 이미지의 개선 부분은 뭘까요? 최근 수많은 언론사와 게임 웹진들이 액티비전 블리자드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할 때 다음과 같은 말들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최근 평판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바비 코틱, 논란이 많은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씨이오, 마이크로소프트가 문제가 많은 퍼블리셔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다.
그렇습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다양한 스캔들에 휩싸이며 많은 논란을 일으켰죠. 캘리포니아 주정부한테 제대로 찍혀서 기업이 날아갈 위기라느니 하는 이야기 많았잖아요. 그렇게 국내에서나 해외에서나 액티비전 블리자드한테 실망한 게이머들이 많이 나오고 있던 찰나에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업 인수는 액블에게 있어서 이미지 개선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블리자드의 최근 행보가 마음에 들지 않았었는데 이참에 마소가 문제 있던 사람들 싹 다 내보냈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월스트리트 저널은 액블의 현 씨이오인 바비 코틱 아저씨가 마소의 인수 절차가 완료되자마자 회사에서 나가게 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이 바비 코틱 아저씨는 회사 내에서 벌어지고 있던 비도덕적 행위의 방조자로 지목되었던 데다가 일부 직원들은 직접 사임을 요구할 정도로 평판이 좋지 않았으니 마소의 입장에서도 그리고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입장에서도 이 아저씨를 포함하여 문제를 일으켰던 주요 경영진들이 아웃되는 것이 이미지 개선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회사 내에서 벌어지는 이슈와 관련된 부분들을 여전히 걱정스러운 시선으로 보는 사람들도 많아요. 특히나 마소는 산하에 있는 게임 제작사들에게 많은 간섭을 하지 않는 것으로도 유명한 만큼 회사 내에서 벌어질 수 있는 비도덕적인 문제들을 미리미리 파악하는 것이 어려울 거라 보는 거죠. 뭐 사실 이 부분은 아직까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을 테지만 아무리 그래도 팔십 조가 넘어가는 현금 박치기를 얻어낸 기업인데 마소가 얘네만큼은 각 잡고 제대로 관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러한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이미지 개선은 자연스럽게 e스포츠 리그의 활성화 기회로까지 이어집니다. 라이엇의 롤이 e스포츠 분야에서 날아다니고 있는 동안 블리자드의 게임들은 하향세를 겪고 있었죠. 특히나 오버워치 리그 같은 경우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기업 이미지가 하락하면서 e스포츠 리그를 후원해주던 대기업들까지 다수 이탈해 나갔잖아요. 브랜드 이미지라는 것이 사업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예시였죠. 특히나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 년에 e스포츠 관련사인 스매시 지지를 인수한 적이 있을 정도로 이쪽 분야에도 어느 정도 관심을 보여온 데다가 이번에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면서 산하에 있던 미국의 프로게임 단체 메이저리그 게이밍 역시 마소의 품에 안기게 되었으니 마소가 액블의 게임들을 이용해서 앞으로 e스포츠 시장에서 무언가 새로운 시도를 해주지 않을까 하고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한다는 소식은 공개되자마자 주요 미디어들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지난번에 있었던 마소의 제니맥스 인수건도 엄청난 빅 뉴스였는데 이번에는 금액으로만 봐도 그보다 열 배 정도나 더 큰 스케일이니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을만 하죠. 마소가 액블을 인수하는 확정 시점은 이천이십이 년 중순부터 이천이십삼 년 중순 사이일 전망이라고 해요. 그 시기에 맞추어 엑스박스 게임패스 내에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게임들이 풀려날 것이고, 게임업계의 구독형 서비스는 한 단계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약하게 되겠죠. 그렇다면 과연 앞으로의 게임업계에는 어떤 변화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을 알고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설령 그 대단한 마이크로소프트라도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는 법이니까요. 하지만 이들은 미래를 어설프게 예측하는 것 대신 직접 만들어 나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게임 분야에 올인을 했다는 사티아 나델라 아저씨의 말처럼 마소가 자신들이 그려놓은 큰 그림을 제대로 설계해 나갈 수 있을지 지켜보고 싶네요. 앞서 언급했던 구독형 게임 서비스의 확장 외에도 사티아 나델라 아저씨가 관심을 가져온 메타버스를 향한 기대감, 독점 관련법과 게임 대기업을 향한 규제와 압박, 배틀넷을 포함한 이에스디의 변화 여부 등등 이제부터 게임사와 게이머들에게 어떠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지 한 번쯤 생각해볼 만한 것이 참 많은 소식이었습니다. 수많은 아이피를 보유하고 있는 초대형 게임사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그런 액블을 과감하게 인수할 것이라 발표한 마이크로소프트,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